안녕하세요, 로비의 평범한 게임입니다. 이렇게 고맙게도 게임 몇 개를 제공받았습니다. 운하를 닫힌 선으로 완성하세요. 베니스 커넥션. 베네치아 말하는 거죠. 자, 베니스 커넥션은 이게 어, 가격이 별로 비싸지 않은 대신에 박스가 조금 약해. 디자인이 예뻐요. 나는 무슨 예쁜 비누 <laughs> 비누값 같은 느낌이었어. component가 이렇게 단순한 게임은 정말 오랜만에 봐요. 물론 이런 거 말고도 많지만 rulebook이라고 해도 이렇게 음, 두 페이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베니스래요. 베니스에 음, 운하를 건설하는 카르카손처럼 굉장히 타, 타일이 여러 개 뭐 최소한 몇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생각했는데 좀 달라요. 보시면 그냥 두 가지밖에 없어요. 이쪽으로 놓으면 직선 운하고 기역자, 그게 전부 다 그래요. 뭐 약간 이미지가 미묘하게 또 다르게 해놨어요. 그림이 단순하지만 되게 예뻐요. 색깔 구성도 이렇게 흑백에 약간 강을, 이거 무슨 색이야? 하여튼 바다를 뭐 특이한 색깔로 해봤는데 하여튼 베네치아 엄청 예쁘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놨더니 굉장히 운치 있고 좋네요. 이거는 뭐랄까 일러스트라고 하기도 뭐하고 뭔가 그래픽 느낌인데 하여튼 굉장히 귀여우면서 예쁜 비누깡 느낌의 베니스 커넥션이었습니다. 벼룩서커스. 네, 게임 이렇게 디자인이 심플하면서 완구의 느낌의 보드게임 있잖아요. 뭔가, 뭔가 이렇게 만화 그래픽 같은 게 많고 원색이 많이 쓰이고 제목이 막 대문자만하게 로고가 빡 붙어있는 그런, 아 그게 그런 디자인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원색도 잘 안 쓰고 이렇게 글씨도 작고 로고랑 이런 거를 좀 약간 감각적으로 하는 게 약간 어, 특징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카드 게임인데 색깔이 이렇게 열 종류의 색깔에 어, 영부터 칠까지 숫자가 있고 이렇게 벼룩들이 서커스 갈라쇼를 하는 거래요. 이렇게 특수카드도, 특수카드가 근데 종류가 비슷하고 많지 않아요. 예, 그래서 특수카드 기능 보면 되고, 우리가 우노나 뭐 폭탄 게임이나 원카드 그거보다 크게 더 어렵지 않지만 어, 재미가 있어요. 약간 도전하는 재미랄까? 뭐 공쟁그네하고 줄타기하고 삐에로하고 약간 이런 그런 느낌인가 봐요. 마헤, 즐거운 파티게임. 이렇게 마헤 어, 깍도 이쁜 것 같아요. 짠. 이렇게 거북이들이 귀엽죠. 거북이들이 근데 왜 뗏목 위에 올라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인도양에 있는 유명한 섬이래요. 허니문 여행지로 유명한. 이렇게 거북이가 일곱 마리가 있고, 그 다음에 카드는 점수, 그 다음에 주사위 세 개로 하는 주사위 게임입니다. 주사위 레이스 게임인데 빨리 도착하는 게 중요하지만 계속 여러 바퀴를 돌거든요. 거북이가 뭐 알을, 알을 낳으려고 여기서 뭐 사나 봐요? 알을 많이 낳는데요. 거북이의 섬이래요. 보시면 일 점에서 육 점까지 섞어서 카드 있는 곳에 놓고, 그러니까 이십일이 한 바퀴거든요. 여기서 시작하고 돌 때마다 카드를 한 장씩 받아올 수 있는데 그게 점수예요. 근데 이렇게 공개하고 한답니다. 그래서 이 점, 요, 이거 이때 한 바퀴 돈 사람은 돌 때 이거 이 점 가지고 다음 거 공개하고, 맨 마지막에 도착한 사람 칠 점이 되면서 게임이 끝나고요. 그때 점수를 많이 모은 사람이 이긴다 그러는데 열심히 달리면 돼요. 주사위 굴려서. 주사위를 굴려서. 근데 이게 주사위가 세 개잖아요. 주사위가 세 개라서 중간에 스탑하는 그런 겁니다. 무슨 소리냐? 어, 하나만 굴리면, 굴리고 멈추면 그냥 한 칸 가고 마는 거고요. 또 다음 주사위를 굴리는데 팔 이상이 나오면 그러면 그냥 끝이에요. 심지어 열심히 잘 가던 게 으아 나 진짜 몇 칸 안 남았어. 근데 이 뗏목으로 돌아가야 된답니다. 어 근데 팔이 사실 첫 주사위에 팔 이상이 나오기는 힘들죠. 일 나오면 무조건 안 나오잖아요. 주사위를 굴리고 나서 다음 주사위를 굴리는 거, 굴릴지 말지를 선택할 수 있고, 굴렸을 때 팔 이상이 나오면 말짱 꽝! 원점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고요. 돌던 거북이가. 그리고 만약 안 나왔다! 팔 이상이. 그럼 또 도전할 수 있어요. 최대 세 번까지. 으! 어, 이러면 진짜 딱이죠. 이러면 칠 나왔잖아요. 주사위가 세 개니까 무조건 삼을 곱합니다. 총 합, 합에. 아, 큰 욕심 부리다가 으아! 이러, 이러다가 나와가지고 열심히 가던 거, 어, 뗏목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막 서로를 업어가지고 이렇게 어, 위에 놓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웃기죠? 요렇게. 아, 귀여워요. 으아! 마치 윷놀이에 말 엎듯이 이렇게 엎어서 이 맨 위에 있는 거북이가 밑에 거북이를 조종해서 뺏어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약간 요거 보니까 위베어베어스 생각난다.
We'll be there.
아, 그리즐리가 다 지배하는 건가? 하여튼 이렇게 귀여운 거북이 게임 마헤였습니다. 어, 카페에서 서비스할 예정입니다. 이걸 주셔서 게임올로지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잘 쓰겠습니다.